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마그네슘 비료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마그네슘 비료는 이제 고토 비료라고 하죠. 고토하고 마그네슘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헷갈릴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칼슘 가지고 석회라고 하죠. 어, 그 다음에 칼리 가지고 어, 가리라고도 하고 칼륨이라고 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예, 처음에 이제 비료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헷갈립니다. 결핍 현상이 일어날 때 칼마그란 비료를 살포하면은 아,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오늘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마그네슘은 어, 엽록소를 생산해요. 엽록소 생산하고 광합성 작용을 통해서 탄수화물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과일을 달게 만드는 거죠. 당도를 높여주는 것이 마그네슘. 이 마그네슘은 인산이 보통 흡수하는 것이 굉장히 느리게 흡수가 됩니다. 그런 그 느린 것을 좀 보완해 주는 것이 바로 이제 마그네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이러한 마그네슘이 이렇게 흡수를 하게 되면은 탄수화물을 만드는데 그 효소, 효소 활성도를 높여줘요. 그래 가지고 이제 과일이 당도를 높게 만들어 주는 것이 바로 마그네슘이다, 이렇게 봅니다. 또한 그 마그네슘은 그 세포와 세포 사이에 있는 펙틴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그 펙틴의 물질을 꽉 채워주는 그런 역할이에요. 이 중간에 벽돌을 놓고 벽돌을 놓고 벽돌 사이에 우리가 세면을 넣잖아요. 그 세면을 꽉 차게 넣는 거예요. 우리 약간 넣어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긴 하는데 꽉 차게 하지 뭐 그 틈새로 병원균들이 침범을 못합니다. 그래서 내병성을 강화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마그네슘이다. 그러니까 마그네슘은 우리 병에도 강화를 시키도 병, 병이 오지 못하게 하는데, 아, 마그네슘 역할이 크고, 또 잎이 도 두툼해지고 잎이 강합니다. 잎이 강하면 뭡니까? 잎이 좋으면은 잎에서 어, 우리가 유월 이후에는 잎에서 모든 사과나무를 생육하는데 필요한 양분들을 만드는 공장입니다. 그래서 잎에서 당분을 만들어서 수채로 쓰고, 또 남는 것은 뿌리로 가고 또 과일로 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아, 도움을 주는 것이 마그네슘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그래서 이제 마그네슘 보통 이월, 삼월에 이제 입상, 황산, 고토를 토양에 시비하는 거죠. 그런데 아, 전용 비료 보면 이제 고토가 들어있어요. 보통 비료들이. 근데 고토가 들어있는데 이거 안 치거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 이러 하면 수세가 세다 이래가지고 비료를 안 줘요. 그러니까 마그네슘도 안 주는 거죠. 근데 그게 잘못된 겁니다. 질소를 주지 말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월, 삼월에 안 줬다. 안 줄 수가 있어요. 또 안 줘도 돼요. 그 다음에 사월 달에 이제 수용성 그 마그네슘을 어, 한 일 킬로그램에 이제 백 평 정도 줄 수 있도록 어, 관주를 해야 돼요.
또 그것도 또 안 했다 이거죠. 그렇게 안 하게 되면은 아, 이 비료를 이제 주, 줘야 된다는 얘기. 그래야만 이제 결핍 증세를 어, 해소할 수 있다. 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건 이제 유월 초나 아, 칠월 중순경 돼서 이제 수용성 마그네슘을 토양에 주게 돼 있잖아요. 토양에 주고 요것은 이제 일주 후 정도 있다가 마그네슘을 요것을 어, 살포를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칼슘이 들어있기 때문에 칼슘은 이제 그 너무 일찍 주게 되면은 과일에 독력이 발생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유월 중순 정도 돼서, 그러니까 육아기를 벗어난, 그러니까 육아기는 보통 사십오 일이 육아기죠. 그것을 이제 과일에 솜털이 있나 없나 보고 없으면 육아기를 벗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어, 뭐 어떤 비료든 뭐 이렇게 줘도 괜찮습니다. 그래, 그렇게 주고, 홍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뭐, 뭐 칠월 초순 이후에 주게 되면은 요 질소 비료도 들어있기 때문에 어, 착색 불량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비료를 주지 않았을 때 이제 마그네슘을 이제 우리가 주지 않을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비료를 이제 제대로 이제 주지 않았을 때, 않았을 때 발생되는 것이 마그네슘이 많이 부족하다 이러면은 이파리 기부, 이게 나무가 이렇게 돼 있다 하면은 이 기부에 가까운 쪽, 이 안쪽, 이 가지라고 하면은 이 기부 안쪽에 있는 나무, 요, 여기에, 여기에 있는 이파리, 그러니까 타는 경우가 있어요. 타는. 그러니까 이렇게 타는 경우가 있고, 마그네슘 없을 때 또 이파리 이런 엽맥 사이가 어, 황화, 황화 현상이 나요. 황백색. 이 엽맥이라 그러는데 줄기, 줄기와 줄기 사이에 있는 잎, 잎이 이제 황백색으로 나타나요. 이때 엽록소가 파괴되기도 하고죠. 엽맥 사이에 있는 엽록소가 이제 파괴돼 가지고 허해지는 그런 색깔이 납니다. 또 결국 그것이 이제 심하면은 어, 낙엽으로 해서 떨어지죠. 또 이게 심하면은 과일도 비대도 안 되고 과일 비대가 불량해지고 또 단맛도 어, 과, 어, 뭐 광합성 작용해서 과일을 달게 만드는데 그런 작용을 제대로 못하게 되면은 단맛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그러한 것을 길항작용 때문에 어, 결핍 현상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그네슘이 결핍됐을 때는 좀 전에 말씀드린 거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인산이 부족할 때는 이제 꽃눈 분화, 아, 꽃눈 분화가 억제되죠. 그리고 또 엽소 현상이 일어나고, 아, 그 다음에 잎타기도 하고, 어, 생육 불량이 되는 거죠. 인산이 부족할 때도. 그 다음에 이제 가리가 부족하게 되면 가지 옆, 연 부분, 이파리 각, 이, 그 부분, 요, 요, 요 옆면 부분이 가리가 부족할 때 옆면 부분이 요, 요런 식으로 옆면이 이렇게 괴사하는 거죠. 괴사. 괴사 증상. 요런 타는 현상 같은, 요렇게. 요것도 이, 이 기부 쪽에 안쪽에 있는, 그 이렇게 신초 쪽이 아니라 안쪽에 있는 쪽이 변한다는 얘기죠. 그렇게, 아, 이렇게 되면 이제 그 광합성 작용을 더 할 수 없게끔 만들어지기 때문에 가리가 부족할 때도 요 잎 가까이가 요 옆 연사 요 가까운데가 요런, 요런 색깔이 탄다니, 탄 느낌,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마그네슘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황화 현상, 황화 현상이 일어나고 그것도 결국은 갈변되고 괴사하고 또 낙엽을 떨어지고 생리장애가, 어, 생장이 또 저해하고 과실 비대도 안 되는 것이 바로 이제 마그네슘이다. 마그네슘은 이제 엽맥 사이가 황화해지고 갈변되고, 어, 괴사하게 되고, 칼슘은 이 끝부분, 이 끝부분, 이 끝부분이, 어, 황화가 와요. 황화. 황화가 오고 괴사가 되고 고두병 발생하고, 그래 끝부분이 이렇게 흰, 흰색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오는, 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오, 온다 이거죠. 끝부분 칼슘 부족합니다. 이럴 때 이제 이 비료를 살펴봐야 되는데, 아, 질소 십삼이고, 어, 가리가 일, 칼슘이 십육, 마그네슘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이제, 에, 그 비율에 우리가 부족했을 때 발생되는 그런 그 결핍 증상에 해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비료예요, 보니까. 그래서 보니까, 어, 그 우리가 적정한 범위를 하면은, 어, 카, 칼륨이 일이라고 하면은 마그네슘은 삼 내지 오가 돼요. 삼 내지. 그리고 요, 요 오네요. 일과 삼, 오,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칼슘과의 그 적정 범위는 그 비율을, 어, 최대한 맞춰 갖고 만드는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결핍 증세를 해소하기 위해서 또 길항작용을 해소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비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비료를, 어, 그 칠월 달 정도 돼서 유월 뭐 중순부터 치시면은, 어, 엽면 시비 하시든지, 어, 관주를 해도 되고, 그런데 치, 에, 홍로나 조생종의 경우에는 칠월 이후로, 어, 넘어가게 되면 착색 불량이, 어, 이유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어, 후지 같은 경우에는 괜찮습니다. 그 이후까지 쳐도, 어, 괜찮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